오늘 함께 나눌 본 말씀은 시편 백이 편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 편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뭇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어제 본문에 이어서 시편 백이 편 말씀이 이어집니다. 성경 백이 편 이제 제목과 같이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탄하는 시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이 상황은 바벨론 포로라는 그 암울한 역사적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라는 그 민족적 수난을 직접 체험한 이제 그 시편 저자가 민족적 수난을 개인의 그 고통으로 표현하며 이스라엘 민족의 그런 안타까움, 그런 곤고함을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를 고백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을 간절히 열망하고 있습니다. 민족의 민족적인 그런 성격이 강한 비탄시인 것입니다. 이러보건대 이제 본시의 저자는 그런 민족적 수난을 또 그것을 개인적 아픔으로 공유할 만큼 민족애가 강하고 또 선민의식이 매우 강하였던 인물임을 분명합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저자는 바벨론 포로라는 그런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좌절만 하지 않고 회복될 그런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 편의 시편 저자는 참으로 참담한 상황에 있습니다. 민족적 수난, 또 개인적 수난 속에서 암담한 현실과 고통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그러한 참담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탄식과 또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이제 회복에 관한 그러한 확신을 갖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저자의 고백을 통해 함께 교훈 얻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고백은 이제 십이 절에서 확신으로, 확신으로서의 전환점이 됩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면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라 라고 하며 확신에 찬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영원히 네, 좌정하신 왕이 곤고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시온은 회복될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저자는 주는 영원히 계시다고 고백합니다. 이십칠 절도 또 같이 나옵니다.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인 것에 대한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는 이제 여호와의 이름과 영광을 세계 통치자들이 경외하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본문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뭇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라고 말하며, 그리고 이것은 그들이 시온을 회복하시는 여호와의 역사와 영광을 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본문 육 절에 나오는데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니라. 이런 고백은 무엇을 말합니까? 현재 시편 저자가 이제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그 속에서 고통을 당하는 그 모습을 고통을 당하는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능히 해결하실 것이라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저자는 자신의 회복을 시온의 회복과 직결시키, 직결시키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폐허가 된 시온을 긍휼히 여기실 때가 있음을 확신합니다. 본문 십삼 절을 보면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즉 이제 이것은 십육 절에서 말한 그 시온이 다시 건설되고 영광 가운데에 시온이 다시 나타날 것을 다시 확신하며 그 때에 정한 때에 이것을 확신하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바로 그 정한 기한이 하나님께서 이 정해진 심판, 또 누구에게는 구원의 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문맥상 이제 선지자들이 선포된 그런 선지자들에 의해 선포된 시온의 그 회복의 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자는 자신을 비롯한 주의 종들이 지금 비록 이제 포로로 잡혀 있지만 시온의 돌들까지도 즐거워하고 그 티끌까지도 긍휼히 여긴다고 하나님께 말합니다. 본문 십사 절을 보면 주의 종들아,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것은 정말로 그 당신의 성, 그 시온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을 간접적으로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러면서 이처럼 간절하게 그 시온의 회복을 원하는 그런 주의 종들의 기도, 즉 그 포로로 잡혀간 그 비참한 삶에 사는 그 빈궁한 자들의 기도와 소원을 하나님께서는 계속 돌아보시고 항상 그들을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저자는 시온의 일어난 회복을 확신할 뿐만 아니라 또한 시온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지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래 세대와 민족들 그리고 나라들까지 알려져서 그들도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길 수 있게 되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은 이제 이런 확신을 더 확대해서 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십팔 절에 이제 기원하는 의미로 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앞으로 이제 장래 세대까지 이러한 것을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기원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을 보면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먼저 장래 세대의 창조함을 받은 백성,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로 시온 회복된 후에 새롭게 형성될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시편 저자가 기록한 여호와의 구원 역사를 읽고 역시 동일하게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은 이, 이 당시에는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입에서 입으로 이제 구전으로 전해졌지만 여기서는 확실히 전수하기 위해 십팔 절에서 이러한 것들을 다 기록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찬양의 내용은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높은 성소에서 하늘에서 다 내려다보시고 죽이기로 정한 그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고 그들을 해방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시온을 사랑하는 그 포로된 그 주의 종들을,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포로한 자들을 해방해서 시온으로 귀환하게 하시고 다시 또 그 시온을 재건하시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갇힌 자를 죽이기로, 죽이기로 정한 자는 그 감옥에 갇힌 그 죄수처럼 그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서 죽음의 위협 가운데 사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시편 저자, 시편 저자는 이 이렇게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 나중에 회복된 그 시온에서 놀라운 구원을 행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말합니다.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본문 이십일 절을 새번역 보면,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조금 더 와닿습니다. 제가 새번역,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온에서 주님의 이름이 널리 퍼지고 예루살렘에서 주님께 드리는 찬양이 울려 퍼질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온에서 주님의 이름이 퍼지고 주님의 찬양이 계속 울려 퍼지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 다시 한번 확신하기를 그때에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회복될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구원과 그 시온의 회복을 목격한 그 민족들, 또 그 나라들까지도 시온에 다 모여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편 저자는 현재 상황을 다시 한번 진술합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중년의 날을 데려가지 마옵소서. 자신의 앞에서 기도하고 확신한 내용을 요약적으로 다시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먼저 자신이 매우 쇠약한 가운데 있어서 죽음의 위기 가운데 있다고 이제 시편 오늘 본문 앞서 시편 백이 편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묘사한 것을 다시 한번 요약적으로 자신의 상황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시편 기자는 저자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땅과 하늘을 창조하시고 영원히 동일한 왕으로 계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회복을 기도합니다. 동시에 시온의 회복을 통한 주의 종들의 후손들의 확신한 미래를 확신합니다. 본문 이십사 절 하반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리이다. 주께서 옛적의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짧게 끝날 수도 있는 그런 시인의 인생은 하나님의 무궁한 연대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무궁한 하나님으로 인해서 시편 저자 또한 그리고 또 그의 후손들 또한 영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떤 이유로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 우리가 고통을 당하든지 그 모든 고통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뢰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를 우리는 요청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친히 그 모든 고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담당하셨습니다. 우리의 고통을 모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몸으로 친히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을 다 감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충분히 헤아리시고 누구보다 잘 아는 주님께 여러분 고백하시고 주님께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 교회의 내적인 문제나 또 외적인 핍박으로 인해 고통당할 때 우리 역시 교회가 당하는 고통을 나의 고통으로 느낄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고통, 뭐 남의 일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나의 고통처럼 느끼며 주님의 긍휼과 교회의 온전한 회복, 더 나아가 나라의 온전한 회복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교회와 회복은 또 영광, 이런 영광은 우리들이 가진 능력이 아닙니다. 여러분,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의 긍휼하심과 그 주님의 능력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주님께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거나 또 그런 교회에서의 고통에서 구원은 단지 여러분 그 문제 해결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우리들, 또 성도라는 우리 교회의 회복과 또 열방과 또 미래의 수많은 사람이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주께로 돌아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한 통로라는 사실을 여러분 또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복음을 전하는 통로, 하나님의 구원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빈궁한 자들의 기도를 분명히 들으십니다. 절대 결코 멸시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이, 이름을 교회는 세상을 향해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역할을 우리가 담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선포를 통해서 모든 민족과 나라 가운데 구원받은 그의 종들이 영원히 장래 세대, 그 이후 영원한 세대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 또한 여러분 그 길에 함께 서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 시편의 저자는 민족적으로 암울하기에 그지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소망이라고는 가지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자신으로 대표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징계에는 기한이 있다는 것을 또한 분명히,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그것조차도 정한 기한이 있으면 그 기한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심판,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십니다. 결코 거짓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결단코 자기가 언약하신 그 백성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버리시겠습니까? 그리고 그러한 확신은 하나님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간적인 연약함으로 인하여 물론 하나님의 징계를 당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도 시편 저자처럼 도무지 소망이 없고 암울한 상황 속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암울한 층에 처한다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이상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에 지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 일이 지나고 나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절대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하신 때가 되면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징계로 인하여 아무리 여러분 극단적인 곤경에 처해 있다고 한들 하나님에 대한 믿음만큼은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회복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우리의 믿음을 실망하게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오늘 하루도 말 못할 고통 중에 살아오고 계신 성도님들 혹시 계시는가요? 시편 백이 편의 저자의 현실 또한 탄식이었습니다. 암울했습니다. 희망이 없었습니다. 힘이 빠졌고 남은 날이 얼마 남, 안 남을 것 같은 사람, 안 남을 것 같은 사람 같았습니다. 다만 너무 일찍 갑자기 데려가지 않으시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께 어울리도록, 창조주 하나님께 어울리도록, 한결같으신 하나님께 어울리도록 그 당신의 백성을 주께서 안전하게 거주하게 하시고 또 굳게 서게 해주시는 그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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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는 것을 그 시인도 경험하고 또 세상 앞에 그것을 드러내고 싶어 했습니다. 탄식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희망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소망이 있었습니다. 희망은 단지 바람이 아니라 어떻게 나오죠? 하나님을 근거한 확고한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을 근거로 하는 확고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궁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